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들어가시지. 겨우 그 정도야. 이제 힘껏 덤벼보시지. 최대 충전.
제대로 싸워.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제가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제대로 싸워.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아직 간지럽지도 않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보화 개시!
들어가 충전.
멈출 순 없다.
이런 힘이라고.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엄호해주세요.
겨우 그 정도야. 이거 힘 넘치는데?
안녕하십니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똑똑, 내가 왔어요.
남은 시간 60초.
방벽 활성.
별거 아니고.
보화
공격 느껴.
우리 다시 싸워요.
고맙.
서둘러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불 붙었습니다. 모두 저를 따르세요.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들어가시죠. 반드라 방벽 활성. 더 운동 좀 하시죠. 가세요. 이거 힘이 넘치는데?
공격받고 있어요.
这样可以挡住他们。
방벽 씌웠어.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거점을 점령 중이야.
궁극기 충전 중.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방벽 씌워. 반드라 방벽 활성. 들어가시죠.
저기 나타났어요.
这样可以挡住他们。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뭘 막으시? 쳐봐. 제대로 싸워.
남은 시간 60초.
아, 지는 건 질색인데.
신나게 치료해볼까?
남은 시간 10초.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종료.
끼운다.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용의 눈으로 봐라.
힐러님들 빨리 오삼.
우리 힐러, 왔다, 왔다. 왔다.
4,
리스콜 프리비아
2, 1.
피를 남겨.
공격이 시작됩니다.
맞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 불탄다, 불타.
주방 주세요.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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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거점으로 심해 감.
이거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오케이.
맞춰, 맞춰, 맞춰.
심해, 컷!
Nice, nice, nice.
어디야? 나이스.
이거 제 쪽에, 라인 쪽에 모이라 있거든요?
예, 예, 예. 애쉬가 가는 중, 애쉬 가는 중.
도망간다, 도망간다. 나이스.
왜 어디 갔어, 모이라? 아, 여기
죽었어, 죽었어.
좋았어, 저승으로.
<laughs> 얇아서 잘 안 보여요.
저승으로.
<laughs> 얇아서 안 보임.
근데 <laughs> 그 대신에 손 약간 보였네요. 살짝.
헤매 아직 하네.
변신해 그대로.
이거 포탈 바로 부셔야 되거든요?
나이스. 심해, 심해, 포탈.
나이스. 저 망치 있어요. 망치 고민 안 쓰고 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필, 가필, 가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선빵 필승.
나이스, 나이스.
야호!
야호.
징표를 남겨.
심해. 바꿀라나?
아니요, 안 바꿨어요.
고민 중인 척.
안 바꾸는 거지.
근데 쟤네도 이제 궁 있을 것 같은데?
어, 확인, 확인, 확인.
아, 나 무섭게 하다가.
어, 갔다, 갔다, 갔다.
어, 포탈, 포탈. 이거 한조 못 가, 한조 못 가.
잘 깼어요. 네.
어, 밥 나이스.
어, 이거, 라인.
아, 뒤에, 뒤에 있어요.
개피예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자리야, 고에너지. 자리야 다 빠졌어.
일단 거점 먼저 볼게요.
나이스.
아.
어, 야, 괜찮아요. 정리될 것 같아요.
한조, 한조 혼자.
아마도.
나이스. 어, 심해 빼고 맥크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우리 라인 2 궁 뭐야, 이 맥크리 뭐야, 이 맥크리 뭐야. 아, 갔네.
못 조지나? 아, 까비, 까비야.
그 첨단으로 갔어요.
빼세요, 빼세요.
가세요. 계속 덤비시지.
이거 자탄용 함 갈까요?
상대 레킹볼.
자탄용 함 go?
레킹볼?
네, 자탄형, 자탄형. 아, 오빠 주세요. 저 그냥 거점만 봐요.
보고 있어요.
그럼 레킹볼?
뒤에 뭐야, 저 힐
있어요.
탱커 정면 가요.
와!
탱커 정면 가요.
죄송해요! 이거 너무 대놓고 가긴 했다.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에 한조 혼자?
아, 레킹볼은 못 따. 레킹볼 못 따.
레킹볼은 너무 빨라.
훈련할 때처럼.
나이스.
쟤네 모이라 어디 갔어요?
거점 모이라 여기 뒤쪽에 있거든요?
도망간 것 같은데? 어, 있다고?
네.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따주겠지?
모르겠어. 왠지 모르겠어.
일단 찾아보고 있는데.
아까 저한테 딜 넣다가, 아까.
어, 개웃기다.
남은 시간
우리 자리에 왔나? 레킹볼 들어가요.
네, 왔어요. 2층, 2층.
저 힐 힐 감사합니다.
여기도 망치 있을 것 같은데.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여기 100% 망치다. 거점, 거점, 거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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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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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오른쪽에, 오른쪽 모이라, 오른쪽 모이라.
올개피.
어, 나이스.
어떡해, 미안해.
모이라, 소역발 있어.
모이락 죽었어.
왼쪽에, 잠깐만.
궁극기 충전 중.
어떡해, 죄송해요.
아니야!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돌아와!
아니, 모이라가 숨어있다가 계속 딜 넣었는데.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laughs>
뭐야?
놈들을 막읍시다.
딜보이라.
아니, 진짜 계속 찾아보는데 안 보이는데 갑자기 저 올라가서 와가지고.
갑자기 나타나서 딜하고 사라져요.
<laughs> 그러니까요.
상대 궁 뭐 있지? 망치 빠졌고, 레킹볼 궁이 있을란지인가는 모르겠네요. 어,
레킹볼 들어간다.
아니, 홀딩 하면서 싸울게요.
하나 있죠?
진짜!
안 돼!
어, 눌렀는데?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난 주방 준 거 같았는데. 가야 돼, 가야 돼.
홀딩 가능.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없어? 나밖에 없어?
아이고. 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이거 아까 그 레킹볼을 너무 무시했다. 뒤를 잘 봤어야 하는데.
아, 아쉽다. <laughs> 아쉽다. 어, 우리 여기 한 칸 막아야 돼? 대박.
네, 저희 한 칸도 못 들었을걸요?
나와.
막으면 무승부.
무승부 노리자.
아, 그러네. 막으면 무승부네.
무승부 노리자.
막아봅시다. 2층 왔어요, 일단. 전부 2층이에요.
지뢰밭 거의 왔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있었는데요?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자리아님 나갈 거예요?
살짝만, 살짝.
정면에 한 명.
에너지만, 에너지만. 저 지금 친환경이라. 감사해요.
별거 아니.
야, 빼!
나이스, 나이스.
빼!
나이스!
나이스.
그럼 다시 한번 나대볼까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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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heal ban, heal ban.
아, 힐 빼고 갈게요, 힐 빼고 갈게요.
힐 밴이다, 힐 밴. 힐 밴.
감사합니다.
제일 가능해요?
오, 밥 자면 안 되지?
아, 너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맞아.
빼자, 빼자. 이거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나 무서워요.
이거 빼요, 빼요. 빠집시다. 저 금방 그거 모을게요. 얼른 모을게요.
망치 있어요?
거점, 거점, 거점 레킹볼.
뭐야. 아, 저 레킹볼. 야, 이, 야, 이.
그리고 자해로 갔어.
이 3층에, 아, 나 왜 끼었어?
아.
미쳤냐? 왜 끼었어?
정면에 한쪽. 이거 2층에 많거든요?
저 자탄 왔어요?
내려오겠지?
안 돼, 우리 한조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잘 됐다!
애들 왜 다 따로 떨어져 있냐?
에? 저도 레킹볼 가져가지고.
아, 아무도 없어, 뭐가 없어.
아, 이거 궁을.
잘랐는데, 두 명 잘랐는데?
이거 잘랐다는데?
근데 두 명 없어, 쟤 두 명 없어. 너무 잘랐어.
레킹볼 더 컷. 나 안 죽었다. 아나컷.
근데 안 없어, 안 없어, 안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아나 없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소멸 빠졌어요.
에? 에?
오케이, 오케이, 모이라. 아, 좆됐다. 석양은 안 돼!
석양 수면.
라이트, 라이트! 이거 뒤에 레킹볼?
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와, 레킹볼 나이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존나 다행이다. 와, 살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막았어, 어떻게 막았어.
어디로 가야지? 2층 가야 하나?
2층에 있는 게 좋을 듯? 2층 있다가 상대
2층으로 올 것 같아요. 2층으로 와요.
상대는 2층으로 올라오는데
라인 왼쪽? 2층, 왼쪽 2층?
에, 융합, 까지.
아, 나 이거 2층 왜 안 올라가지? 우리 이거 망치 없어요?
망치 아까 썼지 않아요?
남은 시간
아, 근데 혹시라도.
아, 오케이.
3층, 3층.
제가 라인이 아니라는 뜻.
올라온다.
어디가?
죄송합니다.
햄찌야!
<laughs> 죄송합니다. 나 여기 있어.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분노! 야! 잠깐만! 햄찌 들어왔어요. 햄찌 들어왔어.
거점에 MG 내려왔어.
우리 아나 없어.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사브레.
아, 두 명, 아, 두 명.
2층 아나 프리.
아나 프리래요.
끝났어요.
아, 내려갈게요.
아, 제발.
아나 나가 내려왔다. 아, 누웠어.
안 돼. 우리 햄찌 궁화.
나 지뢰 곧 돌아. 나 지뢰 곧 와.
우리 햄찌도 궁화.
제발, 제발, 제발. 안녕하세요. 아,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왜 미쳤냐?
<laughs>
아,
아, 아쉽다.
까비.
가나? 아, 까비, 까비.
아,
아, 이.
<laughs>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와, 나이스.
와,
와.
팥찌 먹었으면 이긴 거.
다른 딜러.
알지? 다들 알죠? 팥찌 먹었으면 이긴 거.
어, 이거 안 맞,
<laughs>
아니, <laughs> 왜 이런 게.